좋은 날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지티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으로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제십일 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예, 오늘 특별히 나눠야 될 부분은요, 모든 음식들 가운데 육지에 사는 짐승입니다. 그 짐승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있고 먹지 말라, 아, 금하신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무엇은 먹으라고 하고 무엇은 먹지 말라고 했는지 그것을 나누는 기준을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두 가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요, 우리의 위생 문제죠. 그리고 건강 문제. 아, 위생과 건강을 위해서 먹어야 될 것이 있고 먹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우리나라도 돼지고기는 익혀 먹는다, 뭐 소고기는 회로 먹어도 큰 문제가 없다, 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돼지고기를 생으로 먹는 것을, 생식하는 것을 우리의 건강과 위생의 문제로 먹지 말아라 라고 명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익혀서 먹어라 이렇게 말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런데 왜 단호하게 먹지 말라라고 하셨을까 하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또 두 번째, 왜 음식을 구별하셨는가? 그거는 상징적으로 어떤 해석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저는 좀 이 부분이 조금 더 이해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 짐승들의 습성, 그리고 그 짐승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 것들을 어떤 의미, 영적 의미를 부여해서 우리로 하여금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음식을 구별했다라고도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후에 우리가 나누겠지만 십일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이것이 결론적인 것입니다. 음식에 대한 규례에 대한 결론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기를 원하신다. 왜냐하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녀인 우리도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음식에 대한 구별보다는 거룩에 대한 규정으로 우리에게 음식까지 절제하며 구별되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구별됨, 이것이 거룩입니다. 무엇이 거룩한 것일까요? 성전 안에 있는 메노라, 금촛대라고 하죠. 그 다음에 향단, 정면에 있는 성소에 있는 향단, 오른편에 있는 떡상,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구별하셨습니다. 뜰에 있는 번제단, 물두멍, 이것도 구별해 놓으셨죠. 근데 그것이 왜 거룩합니까? 그것은 구별되어서 하나님만을 향하여서 쓰려고 결정했기 때문에 구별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별됨을 거룩하다고 하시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거룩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거룩할까요? 우리는 예수를 믿기로 결단해서 세상과 구별될 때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근데 그 거룩을 요구하시는 과정에서 먹는 것까지도 절제하기를 원하시더라. 구분되는 어떤 표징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마지막 오늘 본문 팔 절 말씀까지를 보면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은 뭐냐면 첫 번째는 새김질이에요. 되새김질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좋게 보십니다. 아, 왜 되새김질하는 것을 좋게 보실까? 이것도 이제 건강적인 측면, 영양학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좀 상징적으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되새긴다라는 것은요, 하가한다, 하가라는 히브리어는 묵상입니다. 묵상은 무엇입니까? 반복해서 읽고 또 읽고 또 읽는 이 반복적인 읽음, 말씀을 읽는 것, 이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나갈 때 그 안에 숨겨진 비밀한 것들이 깨달아지기 시작하고 반복되는 단어들을 찾게 되죠. 그럼 그 의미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세워지고 격려가 되고 하나님에 대한 깊은 성품을 우리는 찾아낼 수 있게 되더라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복되다고 하셨고 되새김질하는 짐승들을 좋게 여기셨다. 그러니까 되새김질하는 음식은 정한 것이다, 먹어라 라고 말씀하죠. 근데 되새김질을 하는데 두 번째, 굽이 갈라지지 않은 것들은 먹지 말아라 그랬어요. 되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은 것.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것은 되새김질과 굽이 갈라진 것입니다. 굽이 갈라지지 않은 것, 그리고 굽이 갈라진 것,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굽이 갈라지지 않으면요, 뒤뚱거린다는 거죠. 방향이 한 방향으로 나아가기보다는 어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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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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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내가 가는 방향이 바르지 않다, 올곧게 갈 수 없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굽이 있으면 한 방향으로 올곧게 걸어갈 수 있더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짐승들이 살아가는 특징 아니겠습니까? 그 짐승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어떤 하나님께서 부여, 부여한 특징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의미를 부여하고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구별되어지도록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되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짐승을 그렇게 구별해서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명하셨다 하는 것은요, 이방인과 유대인의 장벽이 있구나라는 것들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거룩한 백성 삼으셨죠. 그렇게 구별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이죠. 그런데 그들 가운데에서 우상 숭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의 친자녀로, 백성으로 구별시켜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장벽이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 그러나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이 이방인과 유대인의 장벽을 허무셨습니다. 베드로가 환상을 봤는데 하늘에서부터 음식이 내려와요. 그런데 부정하다라고 먹지 말아라 하는 음식이 내려왔고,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죠. 먹어라 해요. 먹어라. 베드로는 전통을 따라서 먹지 않은 것, 그것을 배워왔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거절을 했는데 하나님은 기어코 먹으라 하셨고, 또 그것을 받아 먹는 게 무슨 환상인가 라고 했을 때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고 또 그것을 허락하시는, 그곳으로 몰아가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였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방인에게 복음을 증거했고 그 가운데 성령님이 동일하게 임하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 패러다임의 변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방인과 유대인들은 구별되어져 있었지만 신약에 오셔서 예수님께서는 그 구별된 장벽을 허무시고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하나 되게, 그래서 모든 민족과 백성들을 품으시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시대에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너무 세상과 구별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은 아닌지, 그러나 여러분, 세상과 구별된 것은 다른 것, 잘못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삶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고 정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 한 번 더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또한 담대함으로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는 세상에서 구별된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구별된 자로서 구별된 행실이 따라야 할 텐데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는 먹는 것까지도 구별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대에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그 음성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